감자도 한번 먹어야 돼. 입에 꿀꺽 해. 알았어, 입에 있는 거 꿀꺽 꿀꺽.
못 먹어.
알았어, 입에 꿀꺽 꿀꺽.
음.
물? 됐어요?
응.
이제 감자 한번. 냠냠.
음, 엄마.
감자 한번 먹어야 내려갈 거야.
엄마.
여기 있잖아, 감자.
어, 여기.
응. 아.
여기 엄마.
응, 떨어졌어. 못 먹어. 이거 한번 먹어야 내려갈 거야. 기침 다 하고 얘기해.
고기.
아니야, 감자 한번 먹어야 돼.
음.
감자 작은 거 한 번. 한 번 먹고 내려가자. 응, 아이 착해. 냠, 기침 다 했어요? 응, 자, 한 입. 이거 먹고 엄마 물 줄게.
음, 아니야.
감자 안 먹어?
응. 응.
밥은 괜찮아요?
응.